동률이기 때문에
야, 이경이 상의탈의 하겠지.
이경아,
다음을 가도록 합니다. 다음.
이경아,
자, 12. 12 갑니다.
상의탈의 가겠지, 상의탈의.
12.
이경아, 상의탈이가 상의탈이.
아니야, 이경아 하지 마. 이경아. 상의, 상의, 상의. 상의, 상의.
서로 상의해봐봐 한번.
상의.
아니야, 좋아.
상의가 낫다. 야, 지금 팬분들은 상의가 낫다.
좋아.
상의.
진호야, 상의 벗지 말고 팬티를 벗어.
아, 그래. 그럼 이긴다.
그럼 이겨.
그럼 이긴다.
가죽도 다 벗. 가죽도 다 벗겨.
진호 씨, 기왕 이렇게 된 거.
MC가 유도하고 있어.
이경 씨가 티를 여기다가 던지는 순간 인정 들어갑니다.
그렇지.
아!
몸 좋아, 몸.
진호 씨 여기서 팬티를 벗느냐? 자,
잠깐만.
친구들과 오래 보고 싶어요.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새똥구리인가 이거? 새똥구리 맞죠 이거 새똥구리?
여기에서 진호야, 너 선택이야, 선택.
예.
벗을 거야?
아, 여기에서 깨끗하게 패배 인정 들어갑니다.
맞아.
아, 진호 자신 없나 보네.
이경승. 자, 이게 뭐야?
작전명 오빠의 도전 우승자는 이이경 씨.
야, 축하해.
네. 네, 이이경 씨 팬분들께는요, 스타의 애장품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이 아니라 가족이 걸려 있었다면 안 벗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제가 활동하고 정말 8년 넘게 줄곧 제 옆에 있어주고 명절 때 저희 가족 선물까지 보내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해내지 않으면 안 됐었기 때문에.
어머. 야, 그렇지. 이게 오빠지.
예.
아니, 우리 진호 씨 마지막까지 굉장히 뭐 열띤 경합을 펼쳤는데 왜 포기를 하신 거죠?
제가 더 욕심을 냈으면 오늘이 마지막 모습이 친구들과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앞에서 좋은 모습만 보이고 싶어요.
너무 무섭다.
아, 멋있다.
멋있었어. 아, 재밌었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빠의 도전은 이경 씨의 우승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호 씨 꼬막.